앞에 있는 딸기 개수를 확인하고 절반을 철판 위에 올린 다음에 주걱으로 깎고 와. a r e g a r d On va prendre la m 1 2 3 4 5 6 7 8. 주걱으로 잘게 다질게요. c o u p 자, 러버잠 부모님도 긁어 주면서 진행 안 쥐고 먹네. c 브라 a v o 보 빨리+ bien. b r 빨리+ o a l 리 빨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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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때 빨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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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리 빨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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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저거 저거 먹고싶어 예, 저거 먹고싶어 오감사 예, 저거 주고 이렇게 마련? 한번 먹어볼만한데 입으로 가져갈만한데 이모 아톤드 마이 30세곤드 에아프레스 라 드윈 드라스4 5 9, 6 2 3 4 숫자가 뭔지 알겠는데 아직까지 순서가 안맞아요 3 3 3 과. 어그 좀 집어 붙. ancora quoi. 이 맛다 신는 거 봐. 아, 그래서. 기다리면 돼요 계속? 네. 상태 괜찮나요? 아직 조금 기다려야 될것 같네. 조금 더 기다려야 될것 같아. 더 기다리라고? 스케일 빡사콜. Il faut encore attendre 10 secondes. 10초까지? 10. <laughs> <Attends>. euh... <laughs> Manorial. Et voilà, on a fait la glace. Il y a un Tu manges Oh, oui, oui, C'est bon, Ah oui. Tu m'en donnes ah. mm, merci C'est mm. super bon hein C'est pas trop froid Ah. Tu aimes bien les fraises <t 'une> 진짜 광고다. 나 저거 사 먹고 싶어. 저 어디 가서 살수 <laughs> 있어요? 주단이랑 같이 가서 만들어야 돼요, 거그 어? <laughs> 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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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조금만 어 놓지 마세요. 제가 원래 어찌나 <어차피> 말 많이 한숙도아니까 <laughs> 그냥 보면 안 될까? 우리 우리 스좀 보면 안 될까요? <웃음> 평화롭게. 고어어 <laughs> <laughs> 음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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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밥 먹듯이 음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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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 음~ 이이스크이이 음~ 음~ 음~